안녕하세요. 의사남녀 의사남 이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의사남의 엄마 최인입니다.
의사남의 아빠 이용입니다.
와! 자, 오늘은 뭘 찍을 거냐면요. 내일이 무슨 날이죠?
내일 어버이날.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용돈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냥 주면 또 재미가 없잖아.
왠지 치사한 느낌?
어, 엄마와 아빠가 아들한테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아들 애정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응. 하지. 당연히 엄마가 이기지.
자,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아! 퀴즈에서 패자는 용돈이 없습니다.
설마 있겠지?
<laughs> 아니야, 진짜 없어.
<laughs> 아, 그래?
이거 한 명만 줄 거야.
아, 그래? 그럼 엄마 아빠한테 져줄래?
아, 그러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정정당당하게.
아, 그런 거 없어? 정정당당하게? 응, 그래.
자, 짠!
우와!
너 웬 돈보따리냐?
우와!
요거는 엄마 아빠를 위해서 준비한 용돈 요 카네이션 케이크야.
어, 어. 응, 응, 응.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퀴즈 대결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최선을 다해서.
끝? <laughs> 끝이야?
응, 응.
돈 엄마 안 필요한가 보구나.
아니, 저건 당연히 내 건가?
<laughs> 자, 아빠.
양보는 없다.
양보는 없다.
다 내 거다.
없다.
근데 어차피 아빠가 타도 엄마 줄 건데?
뺏기는 거겠지.
아니야, 주셔, 아빠는. <laughs>
자, 연습 문제. 엄마 최과 아빠 이기 가장 사랑하는 자식은 누구일까요?
응.
일.
엄마!
아빠!
아, 잠깐만. 보기가 일 번 딸, 이 번 아들. 하나, 둘, 셋.
아빠!
엄마!
아빠!
아들!
아들! 땡!
비겁하다!
<laughs> 엄마!
엄마! 딸!
딸 땡! 힌트. 부모님은 자녀를 차별하면 안 돼.
자식을 사랑한다. 다 사랑한다.
아! 외치고 아빠!
아빠!
아!
자식은 다 사랑한다.
그래서 몇 번, 몇 번?
일 번, 이 번 딸, 아들.
일 번, 이 번 딸, 아들 정답! 이렇게.
많다.
근데 요거 연습 게임, <laughs> 연습 게임. <laughs> 연습 게임. 이렇게 정답을 외치고 하는 거야. 첫 번째 문제. 아들의 이름은?
아빠! 재현이, 이재현.
아들의 이름은 이재현입니다. 아들의 이름 이재현을 한자로 했을 때 한자 한 글자씩은 아빠!
아빠! 전주희 씨.
땡!
엄마!
엄마!
전주희 씨, 재상, 왜?
땡! 전주 이씨는 그
아, 오연이.
오연니가 전주희 씨야!
아빠!
아빠!
오연이.
오연리!
아, 저 오연니.
재상제.
재상제!
넓은 연.
줄자구를 연 아니고?
넓은 연이 뒷자금 후련입니다.
아, 그치. 요거는 근데 어 한자가 아마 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원래는 멀리 흐를 연인데 뭐 넓을 연, 그러니까 멀리 퍼져나가라 그런 뜻으로.
도 되고, 줄자구를.
오케이! 정답!
아자!
아빠가 지어왔거든.
넓은 연이 뒷자금 후련.
어, 아빠 일 점.
아, 다 알잖아, 다.
<laughs> 그러니까 알아야지.
아니, 아니, 그거 아빠가 지워왔거든.
다 알잖아.
아빠가 지웠어도 엄마잖아. 알아야지.
어, 어, 알아.
그럼.
그치?
알고 있어.
어, 아빠가.
아니, 아빠, 아니, 엄마가 아까 그냥 뭐 자신 있게 하더니.
<laughs> 아, 그러네. 아니, 두 번째 문제. 아들 이재현의 생년월일과 띠를 말하시오.
아, 아빠!
아빠!
Home, no more home to me, whither must I wander?
아빠!
아빠!
의선초등학교! 여기!
<laughs> 선보중학교.
선보중학교! 부용고등학교!
부영고등학교. 정답!
아자!
그러면 지금 삼 대 일. 자, 다섯 번째 문제. 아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의 차 번호는?
아빠!
아빠!
앞에 거는 몰라도 되잖아.
앞에 것까지, 앞에 것까지.
아! 오팔! 오팔 중가, 중가?
땡!
엄마 차번호 몰라.
왜 몰라?
당연히 엄마가 이기지.
당연히 엄마가 이기지.
아파트 엄마가 나 내 차 등록해줬어.
아니, 그래도.
아빠!
아빠!
오팔 두에!
오팔 땡! 두는 아빠 거잖아. 자, 힌트 힌트. 오빠가 삼겹살 삼 인분 영 원에 팔게.
아빠!
아빠!
오팔 삼에!
땡! <laughs> 왜 자꾸 삼이라고 하는 거야?
엄마, 오, 팔, 가,
엄마! 정답! 그러면 지금 삼 대 이.
이.
여섯 번째 문제. 아들의 핸드폰 번호는?
엄마!
엄마!
공일공 구공팔구.
에? 어? 와, 정답! 어, 막상 막하야, 막상 막하. 삼 대 삼.
이제, 이제,
그거는 몰라.
<laughs> 일곱 번째 문제.
빨리 와봐야지, 진짜.
아니, 맡겨 없어, 맡겨 없어.
우리 손잡고, 우리 손잡고.
자, 일곱 번째 문제. 아들이 군 복무했던 부대의 위치는 지역명.
아빠!
아빠!
송추 탄약고!
송추 정답! 사 대 삼. 마지막 문제야. 여덟 번째 문제. 아들의 마음에 들도록 칭찬을 하시오.
엄마!
엄마!
우리 이재현은 멋지고, 재능 있고, 위트가 있고, 재치가 있고, 유머가 있고.
멋지고 재능 있고 위트가 있고 재치가 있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아빠, 아빠 들어보고.
아빠!
아빠!
칭찬, 밥을 잘 먹는다.
밥을 잘 먹는다! 아!
잠도 잘 잔다.
잠도 잘 잔다! 또, 또, 없어? 땡! <laughs> 사 대 사야, 사 대 사.
사, 사.
자, 그러면 우승자가 없어.
응.
어떡하지?
이제 다 줘야지.
그러니까 다 줘야지.
응.
그래서 준비했어.
아, 두 개 했나 보다. 싸우지 말라고.
자, 자, 퀴즈는 그냥 포장이었고, 자, 이거 아빠 거,
우와. 아이고, 감.
와.
자.
엄마 거.
<laughs>
우와!
<laughs>
Thank you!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행복한
행복한 어버이날
행복한
어버이날 되세요.
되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고 내가 의사남녀 의사남 이재현입니다. 그럼 엄마 이렇게 가르치면 엄마가 하는 거야.
응.
오케이?
응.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놀래 놀래 알았지?
오, 우와!
아, 아 아직 아직 아직. 어?
우와!
짠!
우와!
<laughs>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부탁해요.
부탁합니다.
아유, 보면서 여기 보면서 다시 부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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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